부천 대장에서 서울 홍대로 이어지는 대장홍대선 노선 중 일부가 한 아파트 지하를 지나도록 설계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해당 아파트 주민들은 소음과 진동, 안전을 위협한다며 설계 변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마포구 상암동의 한 아파트 외벽에 걸린 플래카드입니다. 대장홍대선이 사유지를 침범했다며 설계 변경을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해당 아파트 주민들은 지난 시월 우연히 대장홍대선이 아파트 용지 일부를 침범해 지나도록 설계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대장홍대선 설계 도면을 보면 가양대로를 따라 이어지던 노선이 월드컵 북로로 꺾이면서 아파트의 삼십사 점 구 제곱미터, 약 열 평 남짓한 용지를 침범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산책로가 있는데 그쪽에 한 열 평 정도를 지금 대장홍대선이 지나갑니다. 의견 청취를 주민 전체 가구가 아닌 일곱 가구한테만 우편으로 배, 발, 보내졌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주민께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알아보시다가.
주민들은 분노했습니다. 사유지를 침범하면서도 사전에 아무런 고지가 없었던 데다 무엇보다 철도가 아파트 지하로 통과할 경우 소음과 진동, 안전이 우려된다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또 향후 재건축 과정에서도 상당한 난항이 빚어질 것이라 예상합니다.
칠 단지 주민들은 크게 분노하고 격앙되어 있습니다. 또한 향후 재건축을 시행하는데 설사 재건축이 된다 해도 큰 비용이 추가, 어, 어, 발생하여 주민들에게 막대한 부담이 될 것으로.
주민들의 이 같은 반응에 국토부는 아직 확정된 설계가 아닌데다 설사 아파트 지하로 열차가 통과하더라도 소음과 진동 등의 피해는 미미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주민들은 구룡공원으로 크게 우회하는 설계안 변경을 요구하는 한편 천팔백 명의 서명이 담긴 탄원서를 국토부와 서울시 등에 제출했습니다. 또 자신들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을 경우 지속적인 집단 시위 등을 통한 압박을 이어갈 것이라 예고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